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제입니다. 현재 시각 2021년 4월 15일 오전 11시 12분이 넘고 있습니다. 물론 캐나다 밴쿠버 시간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오늘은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전체적인 지수가 지금 다 오르고 있네요. 맵을 보시더라도 지금껏 계속 혼조세를 이뤘다면 오늘은 대체적으로 팔았습니다. 이쪽 은행주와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데 어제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건 떨어진다고 보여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은행들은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그 실적 발표가 좋게 나와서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오늘은 살짝 내려온 것 같네요. 작년도 코로나가 터진 다음에 작년 1분기에 은행들의 실적이 엄청 안 좋았죠. 작년도에 솔직히 1분기 때 좋았던 회사들은 대부분이 없을 겁니다. 그런데 작년 말부터 조금씩 풀리고 있고 올해 들어서 경기가 좀 더 풀려서 은행들의 분기 실적이 좋게 나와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오늘은 살짝 조정을 받은 것 같네요. 오늘 시장은 폭발적인 경제 데이터와 강력한 은행 수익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지금 보시면 빠졌겠지만 어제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제 데이터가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부양책이 나왔고 그러면서 소비자 지출이 급증하면서 소매 판매가가 더 증가했다고 하네요. 미국의 경우 소비로 이루어지는 경제활동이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소비활동이 작년에 코로나로 주춤거렸다가 부양책이 터질 때마다 조금씩 소비가 늘었는데 당연히 경기가 풀리면 사람들이 일을 하게 되고 밖으로 나가면서 이런 소비가 더 늘게 되겠죠. 그게 미국의 경제활동을 위로 올려주는 한 밑거름이 된다고 하니 이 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네요. 그리고 또한 실업보험 청구건도 최저 수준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해서 이 점 또한 시장에는 좋게 반영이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의 지수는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저의 주식은 그렇지가 않은 게 지금의 살짝의 문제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 0.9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래대로 나스닥이 1% 넘게 올랐으면 제가 투자했던 회사들의 지금까지 대부분은 3%에서 많게는 5%, 6%까지 올랐었는데요. 오늘은 나스닥이 오르고 있는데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개별 주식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그래도 몇몇 수익을 얻었던 회사들이 많이 빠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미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애들은 그렇게 눈여겨보지 않지만 제가 수익을 크게 얻었던 회사들이 지금 5% 넘게 다들 빠지고 있는데요. 이게 절대 저한테는 좋게 반영되고 있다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나스닥이 오르면은 제가 투자한 중소형 성장주 같은 경우에 같이 위로 올라줬는데 오늘 나스닥이 오르고 있는데 이런 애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건 저의 투자가 조금은 잘못이 되어 있고 얘네들의 거품이 조금씩은 더 빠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제가 만약에 큰 대형주 위주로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대형주 위주의 ETF를 투자했다면 이런 생각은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투자한 건 저도 좀 더 모험적으로 중소형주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이 타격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많이 고민이 되고 있는 시점인데요. 아무래도 많이 올랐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지는 걸 보다 보니까 저의 투자가 잘못되었나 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투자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고 1년 안에 뭘 알겠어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투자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이렇게 투자를 시작하다 보니까 이런 마인드가 조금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네요. 불안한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래도 조금씩은 올라주는 회사가 있어서 그냥 지켜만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는 애들이 올라주는 건 좋은 일이지만 올라가고 있던 애들이 더 많이 떨어진다는 건 저한테는 절대 좋은 뉴스로 보이지가 않아서 지금 계속 고민을 하고 있네요. 정말 장기로 보고 투자를 한 건데 멀리 본다는 게 엄청나게 힘들다는 걸 지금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이럴 때 그냥 한번 싹 다 정리를 하고 그래도 수익을 웬만큼 얻고 나중에 하락장이 왔을 때 다시 재투자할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조금씩은 이러니까 지쳐가고 있는 것 같네요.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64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별반 다를 거는 없습니다. 조금씩 포트폴리오의 분산이 필요한 걸 알겠는데 지금 새로 더 돈을 투자를 하거나 제가 투자한 회사를 매도를 해서 그 매도한 돈을 다른 데 분산 투자하기에는 저의 수익 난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많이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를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회사를 공부를 하고 만약 그 회사가 안 좋다면, 그리고 그 회사가 별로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매도를 하고 다른 회사를 찾아보려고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요. 그래도 몇몇 회사들은 제가 아직까지 정말 개인적으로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그렇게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뒷장 역시 그대로이고요. 만약에 그렇게 길게 본다면은 어떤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짧게 보면 1년이라고도 하는데 1년 안에 다시 위로 올라간다면 정말 기쁘겠지만 잘못하면 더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는데요. 투자의 책임은 그 투자를 한 본인한테 있기 때문에 이 투자의 책임 또한 저한테 달려 있고요. 그리고 멘탈을 관리하는 것 또한 저의 책임인 것 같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어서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럴 때일수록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저의 마인드를 잊지 않고 계속 투자를 해야 될 것 같네요. 힘들겠지만 그래도 이 상태를 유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식은 대부분이 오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대형주나 ETF 쪽에 투자를 하신 분이라면 오늘은 정말 기분 좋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처럼 알려지지 않거나 많이 성장을 기대하고 투자하신 분이라면 오늘은 살짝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지수가 다 오르고 있는데 본인의 주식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투자에 있어서는 한 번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인의 투자 방향이 맞았는지에 대한 생각 말이죠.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이렇게 처음에 전체적인 지수를 보고 저의 주식도 오르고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러지 않은 걸 보니까 분명히 저의 투자에는 뭔가 잘못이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물론 10년 후를 봤을 때 정말 다 성장을 한다면 이것 또한 그냥 쉽게 웃고 넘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투자를 할 때 매일매일 확인을 한다면 이런 시점이 본인한테는 엄청 힘든 시간일 테니까요. 물론 저한테 말하는 겁니다. 계속 더 공부를 해보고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거랑 전체적인 주식시장이 다르다면 손절을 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남들이 보기에는 적은 돈일 수 있지만 저한테는 제가 그래도 노후에 쓸 돈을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엄청 소중한 돈입니다. 그래서 그 돈을 조금이라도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계속 웬만하면 플러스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다리는 게 매일매일 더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흔들리는 건 어쩔 수 없이 제가 주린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이럴 때일수록 만약에 저처럼 아직까지 마이너스시라면 조금 더 멀리 보시고 기분 좋게 하루를 맞이하셨으면 좋겠네요. 저도 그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